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?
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.
의정부 서미정님의 대리질문입니다. 뉴스를 보다 보면 사건 사고가 빈발하게 일어나는 특정 지역이 있는 듯합니다. 무슨 이유 때문인가요? 주역과도 관계가 있는지요? 안티 중에는 자존심이 너무 센 나머지 신인님께 죄송하다는 말 죽어도 못하겠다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요. 그래도 나중에 신인님을 알아보고 찾아뵈면 용서를 해주시는 건가요?
어, 나를 질그릇이 용서를 빌면 그게 완, 빌고 와서 축복과 맹패를 하면 완전한 질그릇이야. 그리고 또 그 완전한 질그릇이 또 삐져서 나가면, 안티가 되면 또 깨진 질그릇이 돼. 알겠죠? 그러면 언제 질그릇이 결정이 나느냐? 죽을 때. 여러분들이 백궁 갈 때까지 안티만 안 되면 되는 거야. 그 안에 안티 됐다가 꼭 나한테 와서 용서를 받아야 돼. 내한테, 아, 내가 다시 봐줍니다. 이러면 죽기 하루 전날 용서 받아야 돼. 맞죠? 안 받으면 못 들어가겠지. 알겠죠? 보장받았는데 안티를 하면 어떻게 되냐? 불가능한 거야. 알겠죠? 분명히 사백만 원만 날라간 거지. 받았는데 <laughs> 안티를 했다. 그러면 전화가 됐더라도, 아, 신이님 내가 요런 요런 나쁜 짓을 해서 죄송해요. 그럼 내가 어, 용서한다. 이러면 안티가 아니야. 그러니까 지금도 내한테 안티가 있다면 찾아와서 안 와도 전화로 신이님 죄송해요. 이제 안티 안 할게요. 안티 해보니까 너무 재미가 없어요. <laughs> 안티 하니까 우유가 썩어서 안티 안 하는 게 낫겠어요. 어, 나 그냥 신이님 좋아하진 않아도 우유라도 먹어, 뭐, <laughs> 불러서 먹어야 되니까 저 안티 안 할게요. 이러는 거야. 그러면 나는 용서. 즉각 정상으로 돌려버려요. 어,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속 좁은 사람 아니죠? 어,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런 과정을 산을 넘어서 계속 산을 넘어가야 되는 과정이라니까. 그래서 그 사이에 나를 만난 것은 전생에 무한한 복을 짓기 때문이야. 예. 그래서 나는 여기 온 사람 중에 축복을 안 받고 여기 온 사람이 있잖아. 그런 사람을 이렇게 볼 때, 하, 이 사람이 진짜 아슬아슬하구나 이래. 야, 이 사람은 천국과 지옥 사이를 와 있는 줄도 모르는구나, 내 앞에. 어, 여기서 그 백만 원 내고 축복받고 삼백만 원 명패 받으면 이 사람 인생은 끝나는데, 이 사람이 질그릇이 되느냐, 깨진 그릇이 되느냐, 기로에 있다는 걸 모르는구나. 속으로 내가 답답할까 안 할까?
답답하죠. 어머, 여기까지 와서 내 손을 잡았는데 이자가 축복을 다음에 못 받을 수도 있겠다. 그래 어떤 사람 보면 그냥 착하, 착해 보이면 축복을 줘버려요. 공짜로 그냥. 어, 그게 불안했어. 이자가 영원히 내한테 못 올 수도 있다. 이래서 선한 자면은 그냥 줘버려. 어. 알겠죠? 어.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맹패까지 해줘버려. 어. 여기 기록은 안 돼 있어도 해줘버리는 거야. 그럼 여러분들은, 내 측근들은 그걸 모를 거야. <laughs> 알겠죠? 아주 가난한 사람이 찾아왔을 때 내가 잘 그래. 어, 신인님 한 이 년은 모아야 축복을 받겠는데요. 그럼 내가 넣어버려. 어, 어, 몰래 넣어버려. <laughs> 그 여러분들은 그걸 모를 거야. 그죠? 어, 그런 사람은 내가 신인이기 때문에 넣어줘요. 알죠? 어, 그러니까 복을 받을 자격이 있는 거야. 오기는 왔는데 신임 이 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매달 모아서 할부로 해도 될까요? 아, 그, 그래, 그래, 그래도 돼요. 아, 그래 놓고 다 줘버려, 그냥. <laughs> 아, 참. 마음씨가 착하잖아. 그러니까 신이 감동을 받는 거야. 그런 감동받는 말을 해야 돼. 그러면 그 사람은 용서가 돼버려. 그리고 뭐 좀 안태했더라도 신임 내가 안태했어요? 잘못했어요? 난 불로여 먹어야 되니까 신임을 좋아 안 해도 난 용서를 받아야 돼요. 어, 그래, 용서해준다. 불로여 실컷 먹어라. 이래가지고 질그릇을 만들어 줘버려. 알았죠? 그러니까 비록 내, 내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안티만 안 하면은 백궁 가는 데는 지장이 없다는 거. 알았죠? 에? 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요. 개 중에는. 나, 나를 안티하는 사람을 신보다 더 섬기는 애들이 있어. 허경영은 비판하면서, 아, 신인을 비판하면서 신인 밑에 있다가 안티한 사람을 마치 신처럼 섬기는 자들이 있어. 얼마나 기가 막혀. 어, 그 사람하고 모여가지고 내 그 사람들 녹음해놓은 거 들어보니까, 아니, 뭐, 아니, 감히 우리 암흑의 그 신인이, 가짜 신인이 그 뭐라고, 어, 무시를 해. 아주 이러고 있어, 옆에서. 여자야. 되겠어요? 아니, 고자가 하늘궁에 와요. 오는 자인데 자기가 모시는 그 안티를 아주 자기는 무슨 신처럼 생각하고 있어. 기가 막히죠? 어, 그러니까 그 사람이 사바사바를 하니까 사바사바사바 하는 그게 빠져가지고 그 안티라는 그 남자나 그 여자가 신인 줄 알아.
신인이 아니죠? 네. 신인은 오직 하나뿐이야. 그 점을, 그래서 그 안티가 우유를 만드는데 썩어버렸어. 그걸 보고도 그 사람 편만 들어. <laughs> 그래서, 아, 그래서 하늘 백궁을 못 갈 사람은 이미 불가능한 사람이야. 그런 사람은 몸만 여기 와 있지 영혼은 여기 안 와 있어. 그럼 뭐하러 오냐? 뭔가 흠잡을 게 없나? 안티 할 만한 게 없나? 그거 안티 포섭하러 오는 거야. 그런 자가 있다 이 말이야. 조심해야 돼요. 알겠죠? 나는 여러분이 아들을 낳아가지고 내만큼 교육을 시켜서 이런 강의를 할 만한 사람을 만들 수 있을까? 불가능합니다. 불가능해요. 이런 능력을 가진 자를 만들 수 있을까? 여러분 아무리 훌륭한 어머니라도 못 만들어요. 그래 안 그래? 어떻게 아기 때부터 사람을 막 고치고 그러노? 그래 안 그래? 그러네. 여러분 봤어요? 없어요. 나는 만들어진 자가 아니란 말이에요. 알았죠? 보혜사는 처음부터 만들어져서 내려와 있는 자야. 어.